오늘 소개할 건 이겁니다. 짜잔! SD 삼국창걸전의 하후돈 톨기스 쓰리. 원래 예전에 삼국전 때는 톨기스가 여포였죠. 여포 톨기스였으나 삼국창걸전이 되면서 톨기스 쓰리가 하후돈으로 왔습니다. 하후연이 톨기스 원이죠. 톨기스 투는 뭘지 기대가 되네요. 아무튼 나름의 멋도 있어 보이고 좀 기대가 됩니다. 완성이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또 뭐가 어떻게 또 무기가 합체를 할지 그것도 기대되고요. A러너는 여전히 기본 베이스입니다. 예, 기본 프레임이죠. 관절이랑 등이랑 이런 거. 대신에 이쪽은 검은 계통이 아니라 흰색 계통으로 나왔네요. 그리고 B러너는 어, 기본적인 톨기스의 모습인 것 같은데, 어, 아닌데 이쪽은 톨기스 쓰리 어깨인데? 아, 여기 스위치가 있네요. 여기랑 여기 두 군데 스위치가 있는 거 보니까 빈 공간으로 하후연 파츠가 들어가겠네. 하후연, 어, 하후연 어깨죠? 이쪽은 하후돈 어깨고 이쪽은 기본 여기까지는 같다는 거겠네요. 그러면 C러너는 언제나 그랬듯 금색입니다. 이쪽은 어깨에 들어가는 부분의 파츠와 그리고 뿔, 예, 안테나 부분, 블레이드 안테나와 이쪽도 다른 디테일 파츠인 것 같아요. 무릎 같네요, 이쪽은. D러너는 무장이나 다른 쪽인데 이쪽에 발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 무장인 메가캐논 쪽의 부품인 것도 보이네요. F러너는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클리어 파츠로 클리어 퍼플입니다. 보라색, 보라색. 근데 요게 이제 메가캐논 부품이겠고, 이게 쉴드 부분이겠고, 이게 블레이드 안테나랑 이쪽이 가미연이겠네요. 오, 나름. H러너는 파란색 러너로 해서 머리 위에 들어가는 부품이랑 같이 이쪽은 뭐 스커트 쪽이려나요? 네, 그런 것 같고 이쪽이 허리 쪽, 골반 뒤쪽일 거고. 오, 나름 부품의 디테일은 좋은 편인데요? 음, 사용하는 스티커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상 외고요. 매뉴얼이야 뭐 언제나 그랬듯 간단. 항상 그랬지만 어, 만화도 들어가 있고요. 오, 야 멋진데. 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와, 눈빛. 그리고 조립 방식은 언제나 그랬듯이 예, 기본 프레임 사용하면서 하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후돈 톨기스 쓰리가 완성됐습니다. 와우. 이 톨기스 쓰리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이 안테나부터 해서 이 머리 뒤쪽으로 이어지는 갈기라든가, 예, 무장이라든가, 뭐 어깨라든가 이런 거 굉장히 인상적이고, 생각보다 예, 색상도 좀 알록달록해서 이 입체감은 조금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톨기스라면 이 정도까지 디자인을 뽑았다면 백팩이 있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어보네요. 특이하게도 마스크를 쓰고 있는 형태입니다. 잘 보면 안쪽에 눈동자가 살짝 비쳐 보인다는 게 또 하나의 카리스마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 가면은 벗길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하단부에 있는 돌기를 잡고 쓱 빼면 금방 빠져요. 빠진 상태에서 모습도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어, 은근 괜찮네 싶기도 해요. 에스디스러운. 이 블레이드 안테나도 이제 클리어와 금색 부품의 조합이다 보니까 이 부분도 은근 멋졌고요. 그리고 이 갈기 부분의 디테일도 상당히 좋았어요. 잘 어울린다 싶었고, 의외로 뒤통수 파란색도 파츠 분할이었어요. 어깨 부분에는 이 스티커가 들어가는데 알게 모르게 이질감은 조금 있더라고요. 오히려 이제 클리어 파츠와 색상을 맞춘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톨기스 쓰리 특유의 어깨 둥그런 그런 디테일이 좀 있고, 어, 앞에서 뒤로 그대로 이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의 디자인은 뭐 그냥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냥 톨기스 자체 팔이 좀 심플했고, 그리고 몸통 부분은 가운데 이 파란색은 스티커, 나머지는 파츠 분할입니다. 은근히 회색 부분의 분할이, 어, 굉장히 좋았어요. 스커트 부분도 클리어 파츠가 일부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 고감 부분에 버니어도 재현되어 있고, 이 스커트처럼 되어 있는 부분도, 아, 색상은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원래 밑에가 더 하얀색이어야 하는데 그래도 뭐, 어, 전체 파란색이어도 어색하진 않고, 무릎 부분 금색 파츠는 분할되어 있고, 다리 쪽이나 디자인은 뭐 그럭저럭, 예, 심플하네요. 이 발 부분은 진짜 누가 봐도 이건 아 톨기스네 싶은 느낌이 들죠. 발등의 하얀색은 스티커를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왼쪽 어깨에 있는 쉴드는 능인벽이라고 합니다. 능인벽. 그래서 전체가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 어, 디자인 자체는 우리가 알고 있는 톨기스 쓰리의 쉴드를 뭐 굉장히 그냥 빼다 박아 놓은 것 같아요. 이 볼관절로 어느 정도 가동도 가능한데, 잘 보면 안쪽에 요상한 조인트가 보여요. 양옆으로 이렇게. 요건 이제 나중에 뭐 무장을 합체한다거나 그럴 때 쓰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오른쪽 어깨에는 도패포호라는 무장이 있습니다. 그냥 도버건이라고 <laughs> 생각하면 좀 더 편할 것 같은데, 어, 디자인 자체는 약간 메가캐논 닮긴 했어요. 확실히. 따로 신축 기믹 같은 건 없습니다. 어, 그치만 어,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잘 빠졌다 생각되고요. 볼관절로 역시 어, 자유롭게 좀 가동을 할 수 있고요. 잘 보면 이 뒤쪽은 디바이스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메모리가 들어가 있고, 이번 메모리의 이름은 윙 메모리입니다. 윙. 어, 뭐 디자인에 딱 맞는 윙 시리즈니까 딱 맞는 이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조금 가동을 시켜서 무장을 사용하는 느낌을 낼 수도 있지만, 이 무장 자체를 빼서 이렇게 손에 쥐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재미있는 점은 요 무장 자체에 가동 기믹이 있어서 이렇게 좌우로 펼쳐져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이 무장의 파츠를 뗄 수도 있거든요. 이게 대체 나중에 어디에 쓰이는 걸까라는 그런 의문점이 좀 들더라고요. 생긴 거 자체는 펼쳐지는 게 약간 뭐랄까 윙제로의 날개 느낌이랄까 뭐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 아, 무장 기믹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더 있더라고요. 두 개의 무장을 하나로 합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무장의 끝부분과 끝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손에 쥐는 거죠. 이 상태면은 무장 이름이 바뀌어서 도패호단이라는 이름이 되더라고요. 어, 굉장히 좀 무장끼리 합체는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 참고로 나중에 발매될 하후연 같은 경우는 동일한 파츠를 사용을 합니다. 거의. 생긴 게 이제 얼굴이랑 어깨 정도만 다르지 나머지 부품은 뭐 사실상 동일한 것 같더라고요. 무장도 동일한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에스디 삼국창걸전의 하후돈, 하후돈 톨기스 쓰리를 리뷰해봤습니다. 어, 나름의 매력이 있긴 합니다만, 어, 약간 안면 부분에 전체가 클리어라는 게 조금은 어색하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딘가 어색한 듯 하지만 그렇다고 안 어울리는 것도 아닌 것 같은 느낌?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어, 뭐 그렇다고 해서 키트 자체가 별로라는 건 아니고 나중에 또 뭐랑 조합될지 모르겠어요. 예, 조합되는 게 또 기대가 되기도 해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 안녕! 뽀뽀시!